안녕하세요. 캡틴 스나이퍼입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아침에 좀 전에도 그런 이야기를 한 이유가 매수 포인트를 모르면서 바로 사기 때문에, 한 방에 사기 때문에 안 된다고 이야기했죠? 그게 여러분들이 매수 포인트를 몰라서 그래. 어떤 주식이든 다 마찬가지야. 다 매수 포인트가 있어, 여러분들. 저번 주에는 내가 눌림목 이야기했죠. 눌림목도 그냥 통으로 이야기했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매수했을 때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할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말때 알아먹어요? 여기를 보면 바로 먹는 매수 포인트야, 여러분들. 바로 먹는. 내가 바로 먹을 거인가 어떻게 할 거인가 먼저를 보고 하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바로 먹을 때 저번에 말할 때는 그냥 눌림목이잖아. 눌림목 때 사는 거잖아. 이거를 그냥 대충 눌림목에 사는 것은 눌림목은 분할 매수야. 이해되세요? 눌림목은 분할 매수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로 사갖고 먹는 매매가 아니죠. 근데 지금 말한 것은 이제 바로 사서 먹는 매매야. 그러면 바로 사서 먹는 매매는 여러분들 양봉이 일단 양봉이 똑같은 양봉이다. 이런 것도 양봉이고 이런 것도 양봉이 다 양봉이잖아. 근데 양봉이 강한 종목이 좋은 거야. 왜? 양봉이 강하다는 소리는 누군가는 강하게 샀단 소리잖아. 매수자보다. 그리고 거기에 거래량까지 늘어난다면 대길이야. 됐죠? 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엔터를 친다면 단기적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여러분들 뭐든 마찬가지 양봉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단타가 나와. 맑게 알아먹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양봉이 나오니까 올라가도 해도 또 이렇게 먹는 일이 벌어지잖아요, 여러분들. 수월하게 먹잖아. 여기서 그냥 여러분들이 조정받을 때 눌림목으로 사면 여러분들 분할로 사야 하잖아. 근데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양봉이라 하면 안 돼. 이런 것은 양봉이 아니야. 내가 말한 것은 장대 양봉을 이야기하는 거야. 장대 양봉. 이해되셨죠? 그 장대 양봉이 기준이 돼야 돼. 누군가는 많이 샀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거든, 여러분들. 맑게 알아먹어요? 그런 부분까지 좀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고, 그 구간이 장대 양봉이 저점을 지키는 양봉이든가 아니면 어째요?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을 넘어가는 양봉이든가. 됐죠? 죽어야 하는데 죽어야 할 자리에서 느닷없이 양봉을 펑 튀어온다든가, 그런 것들이 단기 매매도 되고 수익 매매도 되고 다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벌써 끝났네요, 여러분들. <laughs> 이게 돼요, 여러분들? 뭐든 마찬가지야. 어떤 주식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꼭지는 꼭지는 무조건 장대 음봉이 스타트야. 여러분들, 내가 여러분한테 유튜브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많이 하면서 이 얘기 해왔는데, 첫째 조건은 무조건 캔들이 우선입니다. 캔들과 뭐? 거래량. 야는 같이 통으로 따라다니는 거야. 캔들하고 야는 따라다녀. 이동평균선은 왼손이야. 엮어지는 거지, 여러분. 같이. 같이 엮어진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추세를 그릴 때, 추세선을 그릴 때 여러분들 이평선 보고 그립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캔들을 보고 그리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캔들 보고 그리지 내가 지금 뭐 다른 걸 보고 그린 게 아니잖아. 맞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캔들이 가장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캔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캔들에다 여러분들 어째? 거래량까지 이렇게 늘어주면 좋은 거죠, 여러분들. 됐나요? 거래량이 늘어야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것까지도 여러분들이 알면서 매매하면 되겠고, 그러면서 패턴을 보는 거야. 과연 어떤 패턴인지를 보는 거지. 그러면서 이놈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가두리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쫓아가지 않는 매매를 해야만이 먹게 되는 거지. 됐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홀딩도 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했는데 내가 안 사더라도 여기서 매수했는데 내가 안 깨지면, 그러면 봐봐, 추세를 알려줬으니까 여기서 매수했다면 그 다음 홀딩은 어째요? 여러분들 추세는 내가 맨날 이야기했지만 이어지는 거니까, 예, 이동평균선을 봐도 되지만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이어지잖아. 그러면 이놈은 여기까지 안 내려오면, 예, 맨 처음에는 여기이기 때문에 여러 매수했을 때 이놈이 안 깨지면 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매매를 할 거 아니야. 이렇게 허리를 생각하면서. 맞죠? 그러면서 지금 올라가면서 여러분들 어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쳤는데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잖아. 그럼 일단은 여기가 고점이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없으면 팔아먹어야지. 이 거래량보다 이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일부분 팔아먹고 나머지는 홀딩하면서 가는 거야. 뭐 빨갱이 안 깨지면 간다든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해되셨습니까? 뭔 말인지? 그러면 또 올라가죠. 그리고 왜 여러분들 첫 번째는 홀딩이 되냐면, 올라가면 뭐든 마찬가지. 매수하면 또 별 이야기 다 하고 있네. 말아 먹을란가 모르겠다. 올라가도 여러분들 그냥 에바닥으로 안 깨진다 저번에 배웠죠. 맞죠? 근데 원래는 이렇고 못 가야 정상이야. 근데 왜 갔어? 장대 양봉이 펑펑펑 나왔기 때문에 간 거야. 그냥 이런 식으로 양봉 나왔으면 쉽게 안 갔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장대 양봉이 좋은 거야. 어떤 주식이든 다 마찬가지고 급등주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금은 이건 약간 코롱이었기 때문에 무작위로 아무 종목이라 지금 이건 상위 종목 이번에 올랐던 종목이잖아. 아무 종목에 눌러볼까? 눌러봅니다. 봐봐.
장대 양봉 나왔죠? 그러니까 올라가잖아. 됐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 장대 양봉 깨지 안 깨져? 깨진 적이 없잖아. 되셨어요? 뭔 말인지? 장대 양봉 나오면 안 깨져. 그러면서 여러분들 저번에 알려줬던 추세가 그려진 거야. 이 양봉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리면 이게 이제 추세인 거예요, 여러분들. 잠깐 깼지만 여러분들 들어준 거고, 여러분들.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안다면 장대 양봉이 뭔지는 몰라도 장대 양봉이 급소구나. 근데 이 장대 양봉이 급소면서 아까 이야기했지만 어떻게 됐나요? 잔디야 빨갱이를 같이 돌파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네. 맞죠? 그리고 이쪽에 캔들이 저항인데 이쪽엔 거래가 없네. 근데 거래가 늘어나네. 대박. <laughs> 이해되셨죠? 말뜻 알아먹죠? 그리고 여러분들 저번에 이제 눌림목 배웠을 때 여러분들 어째요? 이제 다 엮어져 버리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소화를 잘 했는지 어쩐지 이제 내가 그건 모르지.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올라갈 때 어째요? 이놈이 올라갔는데 얘 바닥은 안 죽는다 했죠? 이렇게 내려오니까 또 한번 떠주네. 떠줄 때 고점 못 넘으니까 어째요? 빠지네. 어째요, 여러분들? 죽이나요? 이게 기본적인 매수 급소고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어떻게 할 건지 기준을 잡고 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그럴 수 있지. 여기는 그냥 그렇게 장대 양봉 아니어도 올라오잖아요. 올라와. 이게 내가 옛날에 이야기했죠. 거래 없이도 올라가고, 맞죠? 거래 없이도 올라가고 뭐 어쩌고저쩌고 올라가고 올라갈 수 있다고 이야기하잖아. 근데 대신 올라갔을 때 장대 음봉은 없잖아. 또 반대로. 맑게 알아먹어요? 올라가는데 또 장대 음봉 이런 식으로 빠질 때 같이 장대 음봉은 또 없잖아. 그러니까 올라왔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올라가면서도 거래량 없고 큰 거시기는 없어도 여러분들 어째요? 여러분이 보다시피 양봉들이 나오는데 양봉들을 깹니까? 안 깨죠? 맞나요? 안 깨잖아. 여러분들 기가 막히잖아요. 양봉들이 안 깨잖아요. 여기서 좀 양봉 이것도 크다고 할 수 있지만 이 꼴이 달렸지만 여기서 흔들리기 시작했잖아. 그 전까지는 흔들린 적이 없네. 그래서 여러분들 캔들만 알아도 밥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건 무작위로 아무 종목이나 이야기한 거잖아. 됐죠? 이게 여러분들이 그런 기준만 잡아도 매매하는데 지장 없는 거고 내가 어떻게 매매할지를 아는 거야. 또 한 종목 아무거나 돌려볼까요, 여러분들? 이거 클릭할게.
뭐든 다 똑같다겠어? 이게 여러분들은 그전에는 뭐 거리 없이 이렇게 쭉 누웠던 거잖아, 여러분들. 이 잠깐 잠깐 거리 있고 막 그럴 뿐, 별 볼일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진짜로 갈 때는 이쪽에서 장대 양봉 나오면서 시작하기 시작했잖아요, 여러분들. 거래 실리면서. 근데 그냥 가더라도 여러분들 이런 구간이 여러분들이 초보들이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은 이런 구간. 초보들. 야들이 초보들 매매한 거. 시간이 오랫동안 걸리죠? 근데 내가 뭐라고 그랬어? 사갖고 기간을 끈다겠어요? 아니면 <laughs> 뭐 한다겠어요? 바로 먹는다겠죠, 여러분들? 바로 먹는 매매를 하려 하니 여러분들 어째? 내 분명히 소두에 뭐라고 이야기했어? 바로 먹는 매수 포인트라고 이야기했잖아. 그러니까 이런 구간은 아닌 거지. 어째요? 일리가 있나요? 그래서 강한 양봉, 거래가 실린 양봉에서 시세가 뻥뻥 나오는 겁니다. 이치가 이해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바로 먹고 싶다. 그러니까 나는 돈이 많아갖고 매집을 하고 싶어. 그럼 이 주식을 어떻게 분석해하고 뭐 지금 기업 분석 안 했죠? 어떻게 좋아하고 이 기업을 좋아하고 한다면 여기가 매집 구간, 매집을 할 수 있는 구간이고, 맞죠? 매집을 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샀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어째요? 작년 5월부터 2월 달까지 거의 8, 9개월, 한 7, 8개월 정도는 여러분들 기다려야 하잖아. 근데 여러분들 그거를 빼버리고 내가 바로 먹고 싶어. 이때부터 시작하다니까? 그럼 먹은다니까? 됐나요, 여러분들? 절대로 이제 아까 보여준 것처럼 장대목 나온 다음에 조건 있겠죠? 장대목 나왔어. 어디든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빨리 산다면 이쪽에서 살 수 있고 거리가 늘기 시작했으니까 샀을 때 여러분들 그 양봉이 깨진가 봐봐. 여러분들 깨진가 보라고. 여러분들 안 깨지죠, 여러분들. 여기서는 깨지죠, 여러분들. 흔들리잖아. 이건 장대 양봉 아니고 이 꼬리 달린 양봉이잖아. 이해되셔요? 뭔 말인지? 근데 이 양봉 안 깨지면서 움직이잖아. 봐봐. 이번 올라갈 때도 이 양봉이 안 깨지면서 움직이잖아. 되셨나요? 말뜻 알아먹나요? 이게 내가 오늘 알려준 건 뭐요? 매집을 알려준 게 아니라 여러분한테 매집해갖고 먹으라는 게 아니라 바로 먹는 매수 포인트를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 기준이 뭐요? 장대양봉. 이해되셨죠? 장대양봉에 거래 늘린 양봉을 찾으면 되겠지. 또 다른 주식 또 눌러볼게요, 여러분들. 어딨어? 어디 갔다냐?
요거 아무거나 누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딱 봐. 어디서 거래가 늘어나는 양봉이 나왔는지를 보시면 답이 나오네. 맞죠? 보면 여기 거래 느는 양봉. 맞죠? 거기 고속도가 넘어왔네. 바로 먹죠. 됐나요? 바로 먹잖아. 그 거래 없네. 이거는 그냥 거래 없으니까 기간조정 줬잖아. 됐죠? 또 뻥 치네. 뻥 쳤죠? 그러니까 어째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이것도 봐봐. 17% 올라간 거야. 단기적으로 흔들렸지만 결론은 그 양봉 깨 안 깨? 안 깨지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째요? 또 한 번 올라가잖아, 여러분들. 됐나요? 그거 뭐야, 봐봐. 또 양봉 안 깨져, 여러분들. 지금 이거 아무 주식이나 한 거잖아. 지금 내가 기업 분석 한 것도 아니고 그냥 기술적 분석으로 양봉 큰 거, 장대 양봉하고 거래 실린 양봉. 그거 기준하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바로 먹는 매매라고 했으니까, 매수 포인트라고 했으니까, 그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하면 안 깨지면 무조건 먹네. 결론은 여러분들 이렇고 기간적인 것보다 금방 먹어버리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치자마자 바로 깨진 적은 없잖아요, 여러분들. 됐나요? 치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올라갔다 빠져. 17% 올라갔다 빠졌잖아. 이건 어째요? 5% 이상 올라갔다 빠졌잖아요, 여러분들. 됐나요? 또 다른 종목 한번 눌러볼게. 시간 체크하고 봐야겠구만. 이거는 이제 신규주라 얼마 안 갔잖아. 봅시다. 일단 여러분들 거래가 실린 양봉을 찾아봐. 여기가 거래 실린 양봉이네. 맞죠? 있죠? 그러니까 어째요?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잖아. 됐죠? 거래 없을 때는 안 가죠, 여러분들? 또 거래가 뻥 쳤네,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째요? 또 단기적으로 올라갔다가 이 양봉 깨져 안 깨져? 안 깨지잖아. 말뜻 알아먹죠? 안 깨지고 움직이잖아. 장대 양봉은 안 깨지고 움직여. 그래서 여러분들 급등주 매매할 때 여러분들이 그거 하려면 그거 있잖아. 양음양. 여러분들 아직 안 배웠지만 양음양. 뭐 1악 2흑. 이해되셔요? 1악 3흑. 이런 것이 다 급등주 매매에서 강했을 때 여러분들 그런 패턴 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주인들은 모르죠. 양, 음, 대박. 됐죠? 이게 양음양 패턴이야. 양, 음, 양, 급등. 됐나요, 여러분들? 말뜻 알아먹죠? 이게 여러분들 지금 이건 무작위로 내가 뭘 고른 게 아니라 지금 그냥 아무거나 누른 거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내가 지금 여러분한테 알려준 게 뭐예요? 오늘장 그냥 여러분들 캔들 강의가 아니라 캔들 강의도 아닌데 그냥 매수할 수 있는 범위. 그 대신 또 장대 양봉이 꼭지에 있는 건 건들지 마. 1, 2, 3, 4, 5 이쪽에 있는데 장대 양봉이라고 거래 실렸다고 하지 마. 그건 꼭지야.
이 초입 국면, 뭐든지 바닥에 초입 국면 노려야지 또 거꾸로 올라간 상태에서 건드려 버리면 안 된다. 말뜻 알아먹죠? 그렇게 보시면서 보면 되겠고, 마지막 한 종목 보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어디 이놈도 마찬가지. 거래가 어디 실렸는가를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하면 되겠지, 여러분들. 거래가 이쪽에 하나 맞죠? 이쪽에 하나 지금 실렸네, 여러분들. 이건 이 꼴이 나온 거고, 어찌됐든 양봉이 나왔네. 그러니까 어째요? 흔들려도 이놈은 또 가죠. 됐죠? 말뜻 알아먹죠? 안 깨지고 움직이고, 여러분들. 안 깨진다니까. 가는 놈은 안 깨져. 많이 깨졌죠? 아까 보니까, 아까 저쪽 보니까 이쪽 거래 실렸다 할 때 이거 깨졌죠, 여러분들. 이게 장대 양봉이잖아. 이거 깨졌잖아. 됐나요? 이게 깨졌잖아. 깨진 주식은 바로 못 가. 근데 이 양봉도 이 꼬리가 나온 양봉이었죠, 여러분들. 내가 말한 말은 이 꼬리 양봉이 아니라 무슨 양봉? 깨끗한 장대 양봉. 내가 말한 건 이거였죠? 깨끗한 장대 양봉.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 됐나요? 장대 양봉이 거래 실린 양봉을 이야기한 거야. 되셨죠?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 꼴이 있는 거잖아. 이 꼴이 나올 때 다 써먹는 또 있어. 이 꼴이 나왔다고 나쁘진 않아. 됐죠? 어떤 주식이든 다 마찬가지다는 거 명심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쫓아가지 말고 그런 양봉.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안 하겠지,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렇게 올라왔잖아. 이런 양봉은 안 쉬어준겠지. 거의 어떤 양봉? 이동평균선 붙은 양봉이 좋겠지. 맑게 알아먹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양봉은 안 좋은 거고, 여러분. 더 가더라도 여러분들은 급등주 매매를 못 하기 때문에 하면 안 되는 거고. 됐죠? 오늘은 여러분한테 주린이들이 매매했을 때 바로 먹는 매수 포인트. 그게 뭐예요? 장대 양봉. 거래 실린 장대 양봉. 됐죠? 장대 양봉인데 거래량이 있는 장대 양봉이라고 생각하면 돼. 되셨죠? 그것이 여러분들이 매수 포인트다. 그 대신 하나 팁을 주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1, 2, 3, 4, 5로 올라가는 장대 양봉은 건들지 마라. 됐죠? 그리고 걸음마의 목표치 쪽에서 올라간 양봉도 건들지 마라. 이거는 이제 급등주 매매일 때 하는 거지 정상적인 종목은 그런 거 건든 게 아니야. 어디서? 이동평균 가까운 쪽에서 장대 양봉 나온 쪽을 건드려라. 됐죠? 그러면 여러분들을 또 바로 먹는 매매. 저번에는 어째요? 눌림목 매매. 비중 조절해서 눌림목 매매하면 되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손절이 얼마를 해도 상관없다 생각하면 쳐갖고 그거 깨지면 던진다 생각하고 갖고 있으면 지가 알아가서 올라가시고, 웬만하면 한 번은 먹고 팔 게를 줘, 여러분들. 그거 근거도 한 번만 이야기 주고 말까? 여러분들. 그것도 근거도 말하면 제일 중요한 게 그거겠죠, 여러분들. 뭐지 그거? 어떤 거든 여러분들 상한가 친 놈이 제일 강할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떤 거든 보면 그냥은 안 빠져. 봐봐. 올라가죠, 여러분들. 어떤 거든 봐봐. 올라가죠. 상한가 가죠, 여러분들. 결론은 한 번은 이렇고 주고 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렇고 이런 건 하지 말란 소리야. 여러분들은. 하지 말고 1호 됐어도 야, 또 올라갈 거야, 여러분들. 양봉 나오고 지금 올라간 게 별로 없죠. 1%밖에 안 올라갔죠. 이거 내일이든 며칠 안에 또 올라가, 여러분들. 이런 패턴들이. 이해되셔요? 또 올라가죠. 봐봐. 이런 식으로 봐봐. 이 꼴이 나왔어도 양봉이 나왔잖아. 그러니까 어째 못 가도 이렇게 한번 쳐주죠. 한 번 쳐줘. 장대 양봉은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없어. 세력들이 만들기 때문에 한 번씩은 쳐준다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매매 잘한 사람들은 급등주 매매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본래요. 어떤 거든 다 마찬가지야. 지금 4월 1일인데 지금 아무거나 이것까지 하고 마무리할게. 봐봐. 이세주수도 여기서 흔들렸지만 봐봐. 12% 올라갔죠, 여러분들. 맞죠? 어째요, 여러분들? 봐봐. 15% 올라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못해서 그러지 매매만 잘하면 얼마든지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뜻 알아먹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이거 하라는 소리 아니야. 이것도 봐봐. 음봉 떨어있죠? 봐봐. 그 다음날 어찌됐든 11% 올라갔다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그냥은 안 죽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장대양봉의 특기야. 봐봐. 이것도 25% 올라갔고 그 다음날 어째요? 봐봐. 26% 올라갔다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장대양봉은 그냥은 안 빠져. 그리고 이제 이런 주식이었지. 이렇고 어째요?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양봉은 어째요? 이놈을 안 깨고 가는 확률이 높아. 이놈이 안 깨지는 확률이 높대. 이놈 깨지면 여러분들 이놈 못 간다는 소리야. 됐나요? 여러분들이 과연 소화를 할란가 몰라도 여러분한테 또 어찌됐든 핵심을 알려준 거야. 어떤 거든 마찬가지야.
맞죠? 어떤 거든 봐봐봐. 장대 양봉 나왔죠? 이거 6% 올라갔어. 흔들렸어. 그 다음날 봐봐봐. 5%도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그냥은 안 빠져. 그냥은 수직으로 그 회사가 이상하지 않은 이상 그냥은 안 빠져. 봐봐. 이것도 어찌됐든 20% 올라간 죽고 봐봐. 그 다음날도 19% 올라갔고 그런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런 매매도 여러분들이 알아야겠죠. 봐봐. 이놈도 봐봐. 27% 올라갔죠? 이렇게 했죠. 야도 이 양봉이 살아있는 한 그냥은 안 빠지겠지. 한 번은 들어주겠죠, 여러분들. 여러분한테 하라는 소리 아니야. 이게 여러분들 장대 양봉 나오면 어떻게 된가를 지금 알려준 거야. 봐봐. 여기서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여러분 봐봐. 어떻게 됐는지. 이해돼요? 그냥은 안 빠진다. 이런 식으로 봐봐. 10% 이상 올라가죠, 여러분들. 그냥은 모든 주식이든 그냥은 안 빠진다, 여러분들. 봐봐. 요 15% 올라가잖아, 여러분들. 고점을 넘겨버리잖아. 왜 그러냐면 왜 이런 일이 벌어져? 세력이 만든 거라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되셨죠? 세력들이 만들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생각. 아우, 씨, 오늘 너무 거시겠다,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저번 주에는 내가 정리를 해주면 저번 주에는 눌림목 매매를 알려줬어. 오늘은 뭐예요? 바로 먹는 매매, 장대 양봉, 거래 실린 양봉을 건드려라. 그러면 바로 먹는다. 됐죠? 그리고 좀 길게 끌고 간 사람, 수직 매매를 할 사람은 그 양봉이 안 깨지면 그 놈은 계속 간다. 그 대신 어쩐다고? 매번 이야기하지만 1, 2, 3, 4, 5, 5파 구간에 그 장대 양봉이 좋다 쫓아다니지 말라고. 근데 이제 실력이 좋아갖고 나는 그거 안 쫓아가도 난 티티 단타 치려고요. 그러면 그거는 본인 마음대로 하는 거고, 주린이들은 그렇게 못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되셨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양봉이 좋은 거고 지지권에서 양봉이 좋은 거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있어요. 꼭 양봉하고 거래량은 세트다. 됐죠? 그리고 거래 없이 올라갈 수도 있다고 내가 예전에도 이야기했죠? 그럴 때는 캔들이 안 깨지면서 올라간다까지. 이런 이야기도 없을 거야 아마. 그 대신 그런 것들은 언제든지 어찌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라. 까지 이야기해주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또 좋은 거 줬으니까 잘하시고, 여러분들 댓글 문화나 좋아요 문화를 보면 한 사람만 한 거 보면 주고 싶은 마음 없는데 줬어요. 이러다가 여러분들 내가 이야기했죠? 예전에 내 성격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내가 방송을 하기 때문에, 이건 내 방송이잖아. 내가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여러분들 이걸로 내가 먹고 사는 게 아니죠. 여차하면 내가 기분 나빠보면 안 할 수도 있어. 나는 안 하면 또 안 해. 아닐 것 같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하라는 소리요. 이거는 나 한 사람들은, 나를 아는 사람들은 내 말이 뭔 말인지 알 것이고, 모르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내가 이런 유튜브 다른 사람하고 비교 불가야. 인자 내 유튜브를 좀 알아서 인자해 주는데, 진작 내가 할 줄 알았으면, 내가 컴백만이었으면 진작 했으면 여러분들 더 효과가 더 컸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무튼 잘하시고, 다음 주도 매매 잘하시고, 그리고 그동안 가르쳐준 거 잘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